이번 시간에는 고소장을 준비해봤습니다. 누군가에게 돈을 빌려주었거나 또는 영업상의 채권 채무가 있어서 대금을 받아야 되는데 채무자가 돈을 지급하지 않는 것이죠. 이러한 경우에 일반적으로 민사소송을 제기해서 채무자의 재산에 대한 강제집행 절차를 하는 방법이 있지만 아무런 재산이 없는 상황이었고 애초에 돈을 빌리거나 거래를 할 때 채무자가 돈을 갚을 의사 또는 갚을 능력이 전혀 없었던 상황이었다면 그럼에도 불구하고 채권자로 하여금 어떠한 물품을 받았거나 또는 금전을 대여받은 경우에 그에 대해서 지급을 하지 않는 경우라면, 지급을 못하는 경우라면, 애초에 줄 수 없는 상황이었다면 형사상의 사기죄를 의심해 볼 수 있어요. 물론 죄가 되고 안 되고는 수사기관의 수사를 통해서 범죄 혐의에 대한 부분이 밝혀졌을 때 형사법원의 판결로서 죄를 확정을 하는 것이지만 채권자 입장에서는 애초에 그와 같은 점을 문제 삼아서 형사 고소를 하면서 시작이 되는 것이죠. 자, 이번에 준비한 이 고소장은 지금 보시다시피 고소인과 피고소인의 인적사항에 대해서 기재를 하고, 그 다음에 고소의 취지, 그 다음에 피고소인의 어떠한 범죄 사실에 대한 사항, 그리고 그와 같은 범죄에 대해서 채권자인 고소인이 고소를 하게 된 상황들에 대해서 설명을 합니다. 고소 이유로서 당사자들의 관계, 그 다음에 피고소인의 기망행위 및 고소인의 착오에 의한 재산의 처분행위에 따른 고소인의 손해 발생이라는 이러한 사기의 어떤 구성 요건에 대해서 기재를 해주는 것이죠. 그리고 그와 관련돼서 증거가 있다면 현 시점에서 제출을 한다 안 한다 이런 얘기들에 대해서 기재를 합니다. 그리고 민사상의 어떠한 또는 형사상의 그와 같은 내용들에 관련된 사안이 지금 계류 중에 있는지에 대한 부분을 언급을 해주면 되는 것이고, 증거자료에 대한 부분을 이와 같이 별지로서 첨부를 해줄 수 있는 것이죠.